안녕하세요. 뜰 앞의 잣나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정전백수자, 조주스님과 관련된 공안이죠. 어떤 사람이 조주스님한테 와서 물었습니다. 조사설의의 조사가, 달마조사가 서쪽에서 온 뜻이 뭡니까? 결국은 불법의 본질이 뭡니까? 선종의 본질이 뭡니까? 선종에서 마음을 닦는 데는데, 그죠? 이 마음의 요체가 뭡니까? 바로 이런 질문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조주가 그렇게 답변했습니다. 정전백수자, 뜰 앞의 잣나무다. 앞마당에 저 잣나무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질문을 했던 분이 다시 얘기를 했어요. 화상께서는 경계를 들어가지고 가르치려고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대상으로서 가르치지 말고 직절하게 마음의 도리를 한번 말씀해 보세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조주가 나는 경계를 들어서 사람을 가르치지는 않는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물었습니다. 조사가 서쪽에서 온 뜻이 뭡니까? 그러니까 조주의 답은 뜰 앞의 잣나무, 앞마당에 저 잣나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앞마당의 저 잣나무를 보라. 앞남, 앞마당에 잣나무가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정전백수자로 유명한 공안입니다. 이 공안의 주인공인 조주 스님은 사실은 저희 롤모델이기도 합니다. 어, 조주 스님은 이제 백이십 살까지 살았다 그래요. 어려서 출가를 해서 남전 보원 스님의 법을 이었다 그래요. 그래야 해서 이곳저곳 모시고, 모시고 있다가, 모시고서는 이곳저곳을 다니다가 팔십 세가 되었을 때 조주성이라는 그 조주지방이죠. 조주지방의 그 동쪽에 조그만 집을 하나 지었어요. 집을 하나 짓고 관음원이다 이렇게 이제 이름을 냈습니다. 그래서 절을 조그맣게 하나 지었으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사람들을, 인연 있는 사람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특별하게 시주를 권하지도 않았고 오는 사람의 마음을 직절하게 바로 다스려 줬습니다.
그래서 이 바로 한마디로 그 마음의 작용, 이것을 밝혀줬다 해서 고불이다, 옛 부처가 다시 왔다 해서 고불이라는 말로, 옛 부처라는 말로 칭송을 받았던 분입니다. 그래서 팔십에서 비로소 이제 관음원을 열고 이제 자기 살림을 드러내기 시작해서 백이십 살에 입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입적을 한 다음에 이제 유언을 하기를 사리를 주워 모으지 마라. 그러니까 사리탑을, 사리에 집착을 하지 마라. 이런 유언을 내렸어요. 그래서 이 조주 스님의 탑 이름을 어떻게 붙였냐 하면은 진제선사 광조지 탑이다. 이렇게 이름을 냈어요. 이것은 무엇이냐? 결국은 이 조주 스님의 사리탑의 이름이 진제선사 광조지 탑이다. 이렇게 붙였거든요. 뭐예요? 이 조주 스님의 일생을 한마디로 표현한 말이다. 이렇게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 해서 내린 이름이 바로 진제선사 광조입니다. 진제, 진리의 경계에 드신 분이다. 진리 그대로이신 분이다. 그죠? 그런데 그분의 진리의 경계에서 이분의 특징은 뭐냐? 광조, 빛의 조사다. 빛의, 빛광자에다가 조상할 때 조자입니다. 빛의 조사다. 진리의 경계에 든 빛의 스승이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조주 어록을 보다가 보면은 이 마음의 본질, 마음의 작용에 대해서 번뜩번뜩 이렇게 움직이는 그러한 날카로운, 완전히 살아 움직이는 지혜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당나라 후반부를 살았던 분이죠. 칠백칠십팔 년에서 팔백구십칠 년까지 살았다 그러니까 당나라 후기, 후기에 선종이 바로 꽃 피었을 때 이렇게 해서 화두라는 말도 이때는 없었습니다. 나중에 송대에 이제 선이 하나의 어떤 이제 어떤 틀을 갖추면서 옛 중국 사람들의 옛 조사들의 말을 부처의, 부처의 경계다 해서 이제 중국화되는 거지요. 그래서 부처님이 조사로 대치가 되면서 바로 이 조주 스님의 말도 화두가 되었습니다. 공안이 되었습니다. 벽암록의 백 개의 공안 가운데 조주 스님과 연관된 공안이 열두 개입니다. 그만큼 바로 빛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 빛나는 삶이 뭐예요? 마음의 방향을 확실하게 깨우쳐 주신 거예요. 마음의 방향을. 그러면은 그 마음의 방향이 뭐냐? 마음의 작용이 뭐냐? 우리가 찾아서 진정으로 괴로움이 없어야 될, 평안을 얻어야 될 그 자리가 뭐냐? 그것이 생각의 방향을 바꾸라는 거예요. 있는 거를 확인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만들어진 것을 거기를 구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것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정전백수자입니다. 뜰 앞의 잣나무. 앞마당의 잣나무를 보라. 또는 앞마당에 잣나무가 있어. 바로 이런 말입니다. 이 문답을 이제 법문이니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죠? 어떤 사람이 와서 조주에게 물었습니다. 부처님이 불법의 대의가 뭐예요? 아니, 선종에서 마음 깨쳐 성불 안 되는데 그 마음도리가 뭐예요? 이렇게 물은 거예요. 왜 조사가 서쪽에서 왔느냐? 그러니까는 불법의 본질, 선종에서 말하는 마음의 본질은 이것이다 하고 조주가 답해준 것이 정전백수자입니다. 뜰 앞에 잣나무가 있어. 뜰 앞에 잣나무를 보느냐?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이 질문자는 지금 뭔가의 고상한 진리, 추상적인 개념, 이런 거를 잔뜩 머리에 쥐고 왔습니다. 불법은 이럴 것이다. 그죠? 진정한 참다운 삶은 이럴 것이다. 그건 뭐예요? 수많은 사상체계와 수많은 생각들과 수많은 자기가 만든 체계들이 있습니다. 이것으로서 관념에 지금 치여가지고 머릿속에 잔뜩 들고 왔습니다. 이 사람의 눈에는, 그죠? 지금 보이는 게 없습니다. 모든 관심이 부처님의 본뜻이 뭐지? 선종의 참마음이 뭐지? 마음이라는 게 뭐지? 이렇게 해서 그 마음이라는 것을 대상으로 삼아서, 불법을 대상으로 삼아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머릿속에 잔뜩 있다가 보니까 딴 게 보이는 게 없어요. 현실의 삶이 보이는 게 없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하나에 집착하다가 보면은 갑자기 딴 게 생각이 안 나는 겁니다. 욱 하고 화가 치밀어 올 때에는 욱 하는 화 때문에 이 화로서 일어나야 될, 일어나 일으킬 내 행동이 무엇을 할지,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무엇을 일으키고 있는지, 그 뒷감당이 어떠해야 되는지, 그거 다 잊어먹고 업에 끌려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조사설에 의하고 먼 길을 찾아서, 그죠? 조주성에 있는 조주까지 찾아온 이 사람이 물었을 때는 머릿속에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주선사가 직절하게 대답해 온 거예요. 그렇게 꽉 찬 그것만 보지 말고 그대의 삶에서 지금 눈앞에 현상들이 보이느냐. 앞마당에 보니까 잣나무가 있어. 그죠? 앞마당에 잣나무가 그대 눈에 보이느냐. 그죠? 앞마당에 잣나무가 있다는 걸 그대가 아느냐. 그래서 생각의 자유로움, 그것이 바로 선의 본질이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그죠? 진리가 뭐다? 그래, 진리가 뭐면 어쩌겠다는 거예요. 진리가 뭐라는 관념체계에 갇히면은 그것으로서, 그죠? 어떠한 자유로움이 나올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공부를 하는 목적은 그것을 통해서 새로운 자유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교과서가 존재하는 것은 교과서를 뛰어넘기 위해서예요. 그 자유를 얻기 위해서거든요. 있는 그대로를 보기 위해서거든요. 그래서 조사가 온 뜻이 뭐냐? 불법의 본질은 있는 그대로를 보는 것이다. 자꾸 추상적인 진리를 찾아서 그것으로서 관념체계로서 너 스스로를 얽매이지 마라. 바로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대 마음 자체의 움직임, 그 움직임, 그것으로서 그러한 조사의 뜻도 생각을 해야 될 것이고, 또 하나는 당장 눈앞에 있는 저 잣나무도 보여야 될 것이다. 그런데 그대는 지금 잣나무를 못 보고 있지 않느냐. 생각을 돌려봐라. 이거죠. 그죠? 생각 그 자체의 중심이 되라. 이런 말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표현하면은 목적격이 되잖아요. 대상. 나라는 걸 표현할 때 이제 I가 me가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나는 주체예요. 주체를 표현하는 말은 없습니다. 그죠? 표현하는 순간에 대상이 되는, 살아 움직이는 주체의 주인공이 되어서 만나는 모든 경계를 다 살펴봐라. 바로 이것이 정전백수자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그것을 또 어떤 개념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스승께서는, 화상께서는, 큰 스님께서는 경계를 들어가지고 사람을 가르치지 마세요. 그러니까, 그죠? 뜰 앞의 잣나무라는 달을 가리킨 거예요. 뜰 앞에 잣나무가 있어. 그대 생각에 안 보이는 이것이 현재 있는 거야. 그죠? 이걸 못 보는 삶은 불법의 삶이 아니에요. 이렇게 가르쳐 줬는데 그 잣나무를 또 하나의 대상으로서 잣나무에 무슨 심오한 이치가 있는 줄 알고 이렇게 해서 상징의 의미에 이런 걸 막 갖다 붙이려고 해요. 그래서 그것을 경계를 들어서 가르치지 마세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경계를 든 적이 없다. 그랬습니다. 조주는 잣나무에 의미를 붙여 말한 게 아니에요. 그 말을 바꾸면 뭐예요? 조고각하, 발밑을 살펴야죠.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건 잣나무가 될 수도 있고 너 발밑에 지금 돌뿌리 하나 있어. 이런 말하고도 같은 겁니다. 그랬는데 그걸 자꾸 습관적으로 경계로 받아들인 거예요. 뭐, 무슨 규정을 해야 속이 차는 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나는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다. 그러니까 새로 물었어요. 새로 물어도 똑같이 대답했습니다. 여기서 알았으면 아는 거고 몰랐으면 그냥 의문 속에 빠지면 되거나 아니면은 뭐 저런 사람이 다 있냐 하고 이제 떠나가 버리면 그뿐입니다. 뭐 자기 스스로 어쩌겠습니까? 그렇게 살아야죠. 뭔가를 규정하는 의미로서만 살아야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진리를 공부하고 불법을 공부하고 또 깨달음을 추구하고 마음을 닦는 그 목적이 뭐겠어요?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그대로를 제대로 살피기 때문이에요. 내가 무엇 하나에 집착을 해서 안 보이는 거는 없는, 안 보이는 경우가 있지 않느냐. 그런 것을 경계하는 말이다. 이거예요. 좋게 보면은 모든 게 좋게 보이고 나쁘게 보면은 모든 게 나쁘게 보입니다. 기준에 의해서 모든 게 보인다. 이런 말이에요. 그 기준에서 자유로워라. 바로 이런 말이 정전백수자입니다. 진리를, 고상한 진리, 절대적인 진리를 물었는데, 야, 뜰 앞에는 잣나무가 있어. 네 눈에는 지금 저 잣나무 보이니? 잣나무가 있다는 사실을 아세요? 이렇게 되물은 거예요. 그죠?
조고각하같이 그렇게 하늘 쳐다보고 가다가 돌뿌리 걸려 넘어가면 그거 어떡할래요? 바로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목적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근본 방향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수행을 하고 불법을 닦고 마음 공부를 하는 것은 이 마음을 더 넓혀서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쓰기 위해서입니다. 어제까지는 요거 하나만 보고 살았다면 오늘은 요거 하나의 이 옆에까지를 같이 보고 살기 위해서입니다. 내일은 이거 하나의 앞모습만이 아니라 뒷모습까지 바라보고 살기 위해서입니다. 그렇습니다. 항상 우리가 무엇을 하는지 그러한 목적을 잊지 않는 삶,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 이것을 확실히 알아차려서 내 업의 주인이 되는 삶, 그것이 바로 정전백수자입니다. 내 업에 매이면은 또 뜰 앞의 잣나무에 무슨 심오한 게 있는 줄 알고 또 그거 가지고 온갖 상징 붙이고 관념의 날개를 펼칩니다. 그러한 화려한 고상한 관념의 날개는 현실의 삶을 사는 고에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무력합니다. 경계를 만나면은 무력합니다. 그렇습니다. 생활 하나 하나에서 이러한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찾고 일어나는 내 업에서 이 업에 의해서 이끌리지 않고 이 업을 쓰면서 업 하나의 옆에 것도 같이 보는 업의 주인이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라. 주인공으로 살아라. 바로 그런 말입니다. 그것이 진리의 경계에 있는 모습이고 진리의 경계로 다가가는 경계이고 그것이 바로 광조, 빛의 으뜸이다. 이런 말입니다. 조주의 이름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조주선사의 생애를 잠깐 살펴보면서 조주의 본뜻을 헤아려 봤습니다. 우리가 빛의 중심으로 살아가는 하루를 축원합니다. 이 빛이 그림자를 지우지 않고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리하여서 거기에서의 최상의 공덕, 최적의 인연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보람과 공덕과 즐거움과 그리고 기쁨의 삶, 평안의 삶을 축원합니다. 정전백수자, 내 생각에 가려서 내가 지금 못 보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생각은 내가 눈앞의 일을 더 넓게 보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내 생각이 나를 가리고 있는 것, 그것을 걷어나가는 자유의 하루, 평안의 하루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